위기 상황 속에서 더 빛을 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소방 공무원들인데요. 신임 소방사들이 그동안 배웠던 것을 실제 현장에 적용하는 이 주간의 실습이 시작됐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이 시트를 보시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어떤 위험이 있는가, 어떻게 해서 어떤 위험성이 있다.
복식 사다리를 등반하고 계신데 자칫하면 균형을 잃게 되면 낙상할 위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고 상황에 따른 대처법 훈련이 한창입니다. 진지한 표정으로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있는 이들은 이제 막 소방사로서 교육을 받고 있는 새내기들입니다. 소방학교에서의 교육을 바탕으로 이 주간의 현장 실습이 시작됐습니다. 장비 사용법에서부터 구급 실습까지 실제 신고가 들어오면 바로 출동해야 하는 현장에서 배우는 건 또 다른 느낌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건씩 발생하는 구급 출동. 첫 출동이지만 다급한 상황 속에서도 의연하게 대처합니다.
현장에 나와보니 학교에서 배운 것과 마찬가지로 구급대원의 역할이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올해 역대 최대인 칠백여 명의 소방공무원을 채용했습니다. 가장 넓은 지역과 많은 인원을 책임지고 있는 도내 소방공무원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현장에서 그 한두 명 더 필요한 게 그 일단 시민들 구조 현장이나 화재 현장에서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신규 채용이 많이 된, 돼서.
채용 규모는 물론 교육 기간 또한 육 개월로 확대해 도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사들의 전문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경기씨티비 최창순입니다.